관세음보살. 지구 땅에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은 참으로 뻔뻔하고 야비하다. 죄 지은 자들이 받을 고통의 주소는 지옥 아귀 축생일 수밖에 없다. 반드시 그렇다. 오늘도 사악한 인간들로 인해 이 지구 땅에서 일어나는 전쟁, 홍수, 화재, 가뭄, 무더위, 각종 질병, 전염병, 사고, 싸움, 폭력으로 억울하게 죽었거나 죽어가는 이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봅니다. 사악한 인간들로 인하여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어갔고 지금도 죽어가고 있다. 거기에다 축생들의 살생은 말할 것조차도 없다. 그 억울하고 한맺힌 원혼들이 인간들을 향해 분이 풀릴 때까지 복수를 하고 있다. 그런데 죄 지은 자들이 뉘우치고 반성할 줄 모르고 뻔뻔하게 말하는 것이 있다. 부처님도 무심하시지. 하느님도 무심하시지. 또는 개인적으로는 상대 탓을 한다. 정신을 못 차려도 한참 못 차렸다. 자신이 지은 죄의 대가를 스스로가 받을 뿐인데 헛말이라도 왜 부처님, 하느님 또는 상대 탓을 하는 것인가? 이 지구 땅에 태어난 이유는 십만 백오십 년 시간을 줄 테니까 죄 짓지 말고 잘 살다가 오너라고 기회를 준 것인데 나다 너다 하며 탐진치를 일으켜 몸과 입과 생각으로 온갖 죄를 짓고 하니 백 년이 아니라 잠든 날과 병든 날을 다 제하고 보니 단 사십도 못 살고 불안과 고통 속에서 허무하게 죽어갑니다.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악한 사람도 복을 받는다. 그러나 악의 열매가 완전히 익으면 악한 사람은 죄를 받는다. 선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착한 사람도 화를 만난다. 그러나 선의 열매가 완전히 익으면 착한 사람은 복을 만난다. 허공 위에나 바닷속에도 깊은 산중 동굴 속에 숨는다 해도 스스로가 지은 악업의 재앙은 피할 길이 없나니라. 법구경. 나야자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사람들의 처지와 모양이 모두 달라서 장수하거나 단명하기도 하고 병이 많거나 병이 적기도 하고 모습이 단정하거나 누추하기도 하며 부귀하거나 빈궁한 자도 있으며 어리석거나 지혜로운 자도 있어서 여러 가지 차별이 있습니다. 무슨 인연으로 받는 것이 이와 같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나야자에게 말씀하시었다. 세상 중생들이 지은 인원인에 의하여 차별이 있는 까닭에 그 과결과를 받는 것 또한 각각 다른 것이니라. 이 세상 모든 일에는 원인 없는 결과는 단 하나도 없다. 만난 인연에 감사하고 화합하며 사랑해야 하느니라. 태어나면 죽지 않는 자 없고 천지에는 무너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어리석은 사람은 천지를 영원한 것으로 여기나 부처님은 허공 샅샅이 알고 있다. 천지도 성패가 있는데 하물며 사람 몸을 버리지 않는 자가 있겠느냐? 선과 악은 각각 자기 몸을 따르는 것이라. 아비가 악하고 허물이 있다고 해서 자식이 그 재앙을 받지는 않으며 자식이 악하고 허물이 있다고 해서 아비가 그 재앙을 받지는 않는다. 태어나고 죽음은 각자의 몫이며 모든 재앙과 허물이 각자의 몸을 따른다.
그러나 업의 유전은 그렇지 않으니 나로 인하여 나쁜 것은 물려주어서는 안 된다. 가족이나 만난 인연들에 의해서 원결은 맺힘이나 원수지는 일은 없어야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부모 조상이 되어 자손에게 나쁜 유전의 업을 물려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원인을 만들어 놓으면 맞이하는 그 결과는 시절 인연 따라 반드시 찾아들어 행복과 불행을 맞이합니다. 태어남과 죽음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집안에 계속되는 우환이나 잘 고쳐지지 않는 지병이나 단명하는 집안 사람들은 그 모두가 유전의 업보로 생긴 병이므로 맺힌 원결을 풀어야 합니다. 해결할 수 있는 일을 팔자 탓을 한다거나 그러려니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너무나 많습니다. 맺힌 업보의 원결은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내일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